안녕하세요. 임포스터TV고요. 제가 오늘 할로윈이 다 돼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할로윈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냐? 바로 킹피스 이벤트를 할 겁니다. 킹피스를 보고 있는 분들, 보고 하고 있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벤트를 신청을 해야 하겠고요. 그냥 신청은 아니지만 일단은 댓글에 닉네임을 적어주시고 거기서 로블 닉네임이고요. 그리고 그걸 알려주시고 제가 친추를 해서 그분이 친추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친추를 받으면 저분이 그래서 저분들이랑 비공개 서버를 만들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할로윈일 때 제가 나눔하게 해요. 아, 나눔이래. 이벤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에 어떤 거, 아니, 열매 아니면, 열매라든 열매를 하든가 일단 그걸 열매하고 싶은 분들만 일단 들어오세요. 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니까 제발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안 돼요. 눌러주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보겠습니다. 안녕! 임하.